당신이 매일 요리에 쓰는 그 올리브유가 오 년 안에 당신을 응급실로 보낼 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오십 년간 의사로 살아온 김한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고백을 하려고 합니다. 제일 효과적인 올리브유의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놀라운 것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마트에서 파는 올리브유 중 절반이 가짜라는 충격적인 진실, 올리브유 하나로 혈압약과 콜레스테롤 약을 끊게 된 칠십이 세 환자의 기적 같은 이야기, 그리고 제가 오십 년간 연구해서 완성한 혈관을 완전히 깨끗하게 만드는 황금 레시피까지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여러분께 경고부터 드려야겠어요. 올리브유를 잘못 사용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올리브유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간 분이 계세요. 그 이야기도 오늘 꼭 들려드릴 거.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왜 이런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는지 실제로 제 병원에서 일어난 기적 같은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년 전 가을 칠십이 세 정순옥 씨가 제 병원으로 오셨습니다. 십오 년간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수치가 삼백을 넘나들어서 언제 심장마비가 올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게다가 관절염까지 심해져서 걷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정말 포기하고 싶어요. 매일 약만 열 알씩 먹는데도 나아지지 않아요. 손주들과 놀아주고 싶은데 몸이 너무 아파서 안 되겠어요. 그때 정순옥 씨의 절망적인 표정을 보는 순간 제 마음이 정말 아팠습니다. 문득 제가 지중해 의학 연수를 받으면서 보았던 놀라운 광경이 떠올랐어요. 구십 세가 넘은 그리스 노인들이 산같이 높은 계단을 성큼성큼 올라가는 모습 말이에요. 그분들의 비밀이 바로 올리브유였거든요. 저는 정순옥 씨께 말씀드렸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돈도 거의 안 들고 부작용도 없는 자연스러운 방법이에요. 정순옥 씨는 처음에 올리브유로요? 그게 정말 가능한가요? 라고 하시면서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생각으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따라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여러분, 올리브유는 정말 신기한 식품이에요. 제대로 쓰면 기적의 약이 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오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똑같은 올리브유를 써도 어떤 분은 혈압이 삼십이나 떨어지고 어떤 분은 오히려 배탈이 나거나 염증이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개인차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사용법이 완전히 달랐던 거예요. 올리브유가 왜 이렇게 좋은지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올리브유에는 올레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올레산이 우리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해요. 마치 배수구 청소를 하는 것처럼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죠.
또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천연 항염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관절염이나 혈관 염증을 줄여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이 성분은 이부프로펜이라는 소염제와 비슷한 효과를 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좋은 성분들을 다 망가뜨리고 있다는 거예요. 정순옥 씨께 올리브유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는지 물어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하고 계신 방법들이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을 모두 파괴하는 방법들이었거든요. 우선 마트에서 가장 싼 올리브유를 사서 쓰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제품을 자세히 보니 진짜 올리브유가 아니라 다른 기름과 섞인 블렌딩 오일이었어요. 올리브유라고 써 있지만 실제로는 올리브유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는 가짜였던 거죠. 다음으로 올리브유를 뜨거운 팬에 바로 부어서 볶음 요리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올리브유는 백육십 도만 넘어도 좋은 성분이 다 파괴되고 오히려 몸에 해로운 물질로 변해요. 건강해지려고 쓰는 올리브유가 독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올리브유를 싱크대 위에 그냥 두고 계셨어요. 올리브유는 빛과 열에 정말 약해요. 햇빛이나 형광등 불빛만 받아도 쉽게 산패되어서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해로운 기름으로 변해버려요. 저는 이런 사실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렸어요. 정순옥 씨는 그럼 지금까지 제가 올리브유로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는 말씀인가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대로 된 올리브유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 이 방법은 제가 지중해 의학 연수 때 배운 것에 제 임상 경험을 더해서 완성한 특별한 방법이에요. 먼저 진짜 올리브유를 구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렸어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색깔이 진한 금색이거나 녹색을 띄어요. 너무 맑고 연한 색은 가짜일 가능성이 높아요. 냄새를 맡아보면 풀냄새나 과일향이 나야 하고 맛을 보면 약간 쓰고 목 뒤가 살짝 매워야 해요. 이런 맛이 바로 폴리페놀 때문인데 이 성분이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성분이에요. 가격도 중요해요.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오백 밀리리터에 최소 삼만 원은 해야 해요. 너무 싼 건 의심해 봐야 해요. 보관법도 정말 중요해요. 올리브유는 반드시 어둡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해요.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고 싱크대 위에도 두면 안 돼요. 저는 찬장 맨 아래 서랍에 넣어두시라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사용법이에요. 올리브유는 절대 가열하면 안 돼요. 뜨거운 팬에 부으면 좋은 성분이 다 날아가고 오히려 해로운 물질이 생겨요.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빵에 발라 먹거나 요리가 다 끝난 후에 마지막에 살짝 뿌려주는 게 가장 좋아요. 정순옥 씨가 제 말씀대로 올바른 올리브유를 사서 제대로 사용하기 시작한 지 이 주가 지났을 때였어요. 전화를 주셨는데 목소리가 전과 완전히 달랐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무릎이 덜 아픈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한 느낌도 많이 줄었고요. 한 달 후에 혈액 검사를 해보니 더욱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삼백에서 이백오십으로 떨어진 거예요. 염증 수치도 눈에 띄게 좋아졌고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왜 다른 의사 선생님들은 이런 걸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기적은 세 개월 후에 일어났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까지 떨어진 거예요. 십오 년간 먹던 콜레스테롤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죠. 관절염 증상도 팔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어서 손주들과 함께 놀이공원에 다녀올 수 있게 되셨어요. 여러분, 올리브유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잘못 사용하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올리브유 때문에 큰일 날 뻔한 분이 계세요. 울산에 사는 김철호 씨는 텔레비전에서 올리브유가 좋다는 방송을 보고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한 컵씩 그냥 마시기 시작했어요. 건강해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던 거죠. 그런데 삼 주 후 갑자기 극심한 복통이 생겨서 응급실로 실려갔어요. 진단 결과는 급성 췌장염이었어요. 올리브유를 너무 많이 한 번에 마셔서 췌장에 무리가 간 거였어요. 김철호 씨가 병원 침대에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 몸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어요. 정말 억울해요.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올리브유도 결국 기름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췌장이나 담낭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담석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해요. 그래서 저는 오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올리브유 사용법을 만들었어요. 정순옥 씨도 이 방법을 따라 하셨고요. 가장 중요한 건 양이에요. 하루에 올리브유는 최대 이 큰술을 넘으면 안 돼요. 그것도 한 번에 먹지 말고 나누어서 먹어야 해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침 공복에 일 큰술을 먹는 거예요. 이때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이 가장 잘 흡수돼요. 그런데 공복에 바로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물 한 잔을 먼저 마시고 오 분 후에 올리브유를 먹는 게 좋아요. 시간도 중요해요. 저녁 늦게 먹으면 안 돼요. 밤에 먹은 기름은 소화가 잘 안 되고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과 점심 식사 때예요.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에 더욱 좋고 마늘과 함께 먹으면 염증 줄이는 효과가 오 배나 커져요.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정순옥 씨가 제 방법을 따라한 지 여섯 개월이 지났을 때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삼백이 넘었던 수치가 백팔십까지 떨어졌어요. 관절염도 거의 완치 수준까지 좋아졌고요. 십오 년간 먹던 콜레스테롤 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게 되었어요. 관절염약도 거의 끊었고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다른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건지 믿기 어렵다고 하실 정도였어요. 무엇보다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선생님, 이제 손주들과 등산도 갈 수 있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여행도 다녀왔어요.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해질 줄 정말 몰랐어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주변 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기 시작하셨어요. 동네 경로당에서 올리브유 선생님이 되신 거죠. 그분들도 하나둘씩 효과를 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올리브유의 놀라운 효과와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아직 더 중요한 비밀이 남아 있어요. 올리브유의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이는 특별한 조합법과 시간대별 사용법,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들까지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제가 정순옥 씨 이야기를 마저 말씀드리기 전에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지난 오 년간 제가 치료한 환자들 중에서 올리브유를 제대로 사용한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 사이에 엄청난 차이가 있었거든요. 올리브유를 제대로 쓴 분들은 평균적으로 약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잘못 쓴 분들은 오히려 건강이 더 나빠졌어요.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지 저도 궁금해서 계속 연구해 봤거든요. 그러다가 작년에 정말 놀라운 환자를 만났어요. 이분 이야기를 들으시면 올리브유의 진짜 위력이 뭔지 아실 거예요. 육십칠 세 박영철 씨였어요. 이분이 작년 겨울에 응급실로 실려온 상황은 정말 심각했어요. 심장마비로 쓰러지셨는데 심장혈관이 거의 막혀있는 상태였거든요. 수술은 성공했지만 깨어나신 박 씨의 첫마디가 선생님, 제가 정말 죽는 건가요? 손자 결혼식도 못 보고 가는 건가요? 였어요. 그 절망적인 표정을 보니까 제 마음도 정말 아팠어요. 박 씨는 평생 몸을 혹사하며 사셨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면서 제대로 된 식사도 못 하시고 스트레스 받으면 술로 푸시는 그런 생활을 삼십 년 넘게 하셨거든요. 당연히 몸이 망가질 수밖에 없었죠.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을 한 움큼씩 드셔도 수치는 계속 나빠지기만 했어요. 퇴원 후에 더 강한 약들을 처방해 드렸는데 이번에는 부작용이 너무 심했어요. 하루 종일 어지럽고 밥만 먹으면 속이 메스꺼리고 온몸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렇게 고생하면서 살 바엔 차라리 라고 말씀하시다가 말을 멈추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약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박 씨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박 씨, 약도 드시되 제가 알려드리는 자연요법도 함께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가 놀라워요. 제가 박 씨에게 알려드린 건 올리브유를 이용한 특별한 방법이었어요. 하지만 정순옥 씨께 알려드린 것과는 조금 달랐어요. 박 씨의 상황에 맞게 더 강력한 조합을 만든 거죠. 매일 아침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신 후 오 분 뒤에 올리브유 일 큰술과 다진 마늘 반쪽을 함께 드시게 했어요. 마늘이 올리브유와 만나면 혈관을 넓혀주는 효과가 엄청나게 커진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점심에는 방울토마토 서너 개에 올리브유를 뿌려서 드시게 했어요. 토마토와 올리브유가 만나면 혈관 청소 효과가 몇 배로 늘어나거든요. 저녁에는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서 드시게 했어요. 이 조합은 뇌혈관에 특히 좋아요. 박 씨는 처음에 이런 간단한 걸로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의심스러워 하셨어요. 하지만 어차피 잃을 것도 없으니까 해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주 후에 박 씨가 병원에 오셨는데 표정이 조금 밝아 보이더라고요. 선생님, 신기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많이 줄었어요. 한 달 후 검사를 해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혈압이 백팔십에서 백오십으로 떨어졌고 콜레스테롤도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무엇보다 박 씨가 이십 년 만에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가뿐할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막혔던 심장 혈관 주변으로 새로운 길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몸이 스스로 우회로를 만든 거죠. 이런 일은 정말 드물어요. 박 씨는 지금 심장약을 절반 이상 줄이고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얼마 전에는 손자와 함께 한라산에 올라가셨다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올리브유가 이렇게 좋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먹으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올리브유 때문에 큰일 날 뻔한 분이 또 계셨어요. 경상도에 사는 이순자 씨라는 분인데 텔레비전에서 올리브유가 좋다는 방송을 보고 매일 아침마다 올리브유를 물컵으로 한 잔씩 마시기 시작했어요. 몸에 좋다는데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응급실에 가서 검사해 보니 담낭에 염증이 생긴 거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최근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셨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때서야 올리브유 이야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올리브유도 기름인데 이렇게 많이 드시면 안 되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순자 씨가 저에게 전화로 하신 말씀이 선생님, 몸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먹었는데 오히려 병원 신세를 지게 됐어요. 정말 억울해요 였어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올리브유가 아무리 좋아도 제대로 된 방법을 알고 써야 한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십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절대 안전하면서도 최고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만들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양이에요. 하루에 올리브유를 이 큰술 이상 먹으면 안 돼요. 그것도 한 번에 먹지 말고 나눠서 먹어야 해요. 시간도 정말 중요해요. 제가 연구해보니 올리브유를 먹는 시간에 따라 효과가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육 시에서 팔 시 사이예요. 이 시간에 공복에 먹으면 혈관 청소 효과가 최고가 돼요. 우리 몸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라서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들이 혈관 속으로 쭉쭉 흡수되거든요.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시간도 있어요. 밤 십 시 이후에는 절대 올리브유를 먹으면 안 돼요. 이 시간에 먹으면 간에 부담을 주고 잠도 잘 못 자게 돼요. 점심 식사 삼십 분 전도 좋은 시간이에요. 이때 올리브유를 먹으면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줘요. 당뇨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법이죠. 그런데 여러분, 올리브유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이걸 모르고 먹다가 큰일 날 수 있거든요. 가장 위험한 조합은 올리브유와 치즈나 버터 같은 유제품이에요. 함께 먹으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져요. 실제로 이런 조합을 자주 드신 환자분이 뇌경색으로 쓰러진 적이 있어요. 올리브유와 튀긴 음식을 함께 먹는 것도 정말 위험해요. 이미 상한 기름과 올리브유가 만나면 몸속에서 엄청난 염증을 일으켜요. 가장 무서운 건 올리브유와 술을 함께 마시는 거예요. 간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부담을 주거든요. 특히 빈속에 술 마시기 전에 올리브유를 먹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올리브유의 또 다른 놀라운 능력을 알려드릴 거. 올리브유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대단해요. 치매 초기 증상이 있던 칠십팔 세 환자분이 계셨어요. 가족들이 정말 걱정하고 있을 때 저는 특별한 올리브유 요법을 제안했어요. 매일 아침 올리브유에 로즈마리를 우린 것을 드시게 한 거예요. 세 개월 후 이분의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많이 올라갔어요. 의료진들이 믿기 어려워할 정도였죠. 올리브유의 특정 성분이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을 강화시킨 거였어요. 또 다른 놀라운 발견은 올리브유의 암 예방 효과예요. 제가 치료하고 있는 암 환자분들 중에서 올리브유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회복 속도가 확연히 빨랐어요. 항암 치료 부작용도 훨씬 적었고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공개하는지 아세요? 사실 의료계에서는 이런 자연요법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약 파는 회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올리브유가 이렇게 효과적이라는 게 널리 알려지면 혈압약, 콜레스테롤약 판매에 큰 타격을 주니까요. 실제로 제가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하려고 했을 때 어떤 곳에서 압력을 넣으려고 한 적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의 양심을 따르기로 했어요.
환자들의 건강이 기업의 이익보다 중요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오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완성한 올리브유 완전 정복 레시피를 공개할게요. 아침 공복에는 올리브유 일 큰술에 다진 마늘 반쪽을 섞어서 드세요. 오 분 후에 방울토마토 삼 네 개를 드세요. 이 조합이 혈관 건강에 최고예요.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에는 올리브유 반 큰술을 호두나 아몬드와 함께 드세요. 혈당 조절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저녁에는 올리브유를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되 절대 가열하지 마세요. 바질이나 로즈마리 같은 허브를 함께 드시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주의하실 점은 하루 총 섭취량이 이 큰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제가 쌓아온 모든 지식과 경험을 여러분께 공개했어요. 이 정보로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정순옥 씨처럼 박영철 씨처럼 여러분도 올리브유 하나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건강한 정보가 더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